2장 8절로 13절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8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72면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8절로 13절의 말씀 교독하실 때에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됨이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도 주의 긍휼이 여러분들의 삶에, 가정에, 일터와 삶의 현장에 충만히 흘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만날 때에 또 누군가와 교제할 때에 그와 잘 맞는지 그렇지 않은지, 나와 가까이 지낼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구분하는 기준이 있으십니까? 각자 나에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그 만남의 기준을 세우기도 하고 나와 가까이 지낼 친구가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어느 순간 되면 친구였던 사람들도 가까웠던 친밀했던 관계들도 그 기준이 달라질 때에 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 옳은가, 무엇으로 구분되어야 하는 사람들인가 생각하게 되어, 여러분, 교회 안에 오면 사람들과 이렇게 구분짓고 또 차별하게 되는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은 또 이렇게 마음도 선하시고 그러셔서 별로 그런 일은 없잖아요. 제가 경험했던 일 말씀드리면 교회 안에서 사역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드림교회에 오기 전에 이제 사역지에서 함께 사역할 때였는데요. 교역자들과 함께 회의를 마치고 교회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그런데 그 엘리베이터 안에 이미 권사님 한 세 분이 같이 타 계셨어요. 근데 저와 같이 계셨던 목사님 중에 한 분은 키가 저보다 훤칠하게 컸습니다. 그래서 키가 189인 거예요. 거의 190에 육박하고 얼굴도 새하얘요.
키도 크고 얼굴도 하얘요. 그리고 말도 잘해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전에 TV에도 나왔었대요. 그래서 같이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엘리베이터를. 그랬더니 권사님이 뭐라고 하시는 줄 아세요? 그 목사님을 향하여서, 아유 목사님, 목사님은 참 이밥 같아. 이밥. 여러분, 이밥이 뭐죠? 쌀밥이요, 쌀밥. 키 크고 얼굴이 하얀 목사님은 이밥이래요. 그럼 옆에 서 있는 저와 나머지들은 뭐가 될까요? 보리밥. 네. 갑자기 <laughs> 저희는 보리밥이 되고 우리 목사님은 쌀밥이 되는, 교회 안에서조차 여러 가지 이유들로 때로는 다른 눈, 다른 기준으로 바라보는 일들이 아주 일상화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패턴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야고보서가 사실 정확하게 그러했습니다. 함께 복음을 받았다라고 말하지만 교회 안에 왔는데 신분의 차이로 말미암아 앞자리는 높은 권세자들이, 저 멀리 구석진 자리에는 신분 낮은 사람들이 함께 자리 잡아 예배를 드렸습니다. 분명 동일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을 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함에도 불구하고 그들 삶에 이미 슬며시 들어왔던, 아니 강력하게 사회적 이 시스템으로 구축되었던 신분의 차이는 극복되지 못한 채 교회 안에서 예배드리는 모습 속에서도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요? 그곳에서 신분 높은 사람들은 여전히 그들의 시종을 교회 안에서도 부리고 그 종들을 종답게 교회 안에서 대우하는 모습을 이 온 교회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그 안에서의 우월감과 열등감이 함께 교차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적어도 이 말씀과 복음을 또 더불어서 우리의 복음 대신 예수님의 출신과 같이 우리는 유대인이라, 그대들은 이방인이 아닌가라고 하면서 유대인들은 우월감을, 이방인들은 한없는 열등감을 가지며 함께 신앙생활한 겁니다. 그러니 이제 사도 이 야고보가 그것을 향하여 이제는 강력하게 규탄하고 지적하며 명령합니다. 당신들에게 있어서는 무엇이 앞선 기준입니까? 사람과 사람을 나누는 일에 있어서, 또 서로 누군가 교제하며 함께 관계하는 일에 있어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먼저입니까? 라고 강력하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명절에 함께 가족들과 모일 때에 여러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아주 자연스럽게 또한 교차되는 장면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때로는 우리의 자녀들, 때로는 우리의 조카들, 우리의 또 여러 친인척들을 만날 때 여러 질문들을 나눕니다. 그런데요, 명절에 만났다가 헤어질 때 상처받은 이유가 다 비슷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와 조금 손 아래 사람들을 만날 때 뭘 편하게 물어요? 예를 들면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너 요즘 공부 잘하니? 학교는 어디 가겠니? 몇 점을 맞았니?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의 자녀들에게는 너는 어느 회사에 취직할 거니? 그 회사에서는 월급을 얼마나 주니? 연봉은 어떻게 되니? 여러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그들과 대화하며 때로는 그들의 마음에 어떤 상처, 어떤 부담감, 어떤 어려움을 주는지도 상관하지 않는 채 우리가 그곳에서 함께 머물게 된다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어쩌면 은근슬쩍 내 마음에 자리 잡은 우선순위가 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소망하건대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하고 교제하며 함께 머물러야 한 그 자리에서 나는 무엇을 기준 삼아 그들을 품고 대화하며 함께 살아갈 것인가, 먼저 지혜를 구하고 선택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될 때에 더불어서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복음의 역사와 가르침 속에서 이제는 사도되었고 이제 그 가르침을 전파하는 이 야고보가 예수님과 가장 밀접한 자리에서 그 예수님의 삶을 동생으로서, 육신의 동생으로서 바라보았던 이 야고보가 먼저 이렇게 말씀하며 가르치고 있습니다. 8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죠. 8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아멘. 여러분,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게 되는 은혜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 몸 소중해요? 안 소중해요? 이미 포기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먼저 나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인식하고 바라보라는 의미이며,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듯이 내 이웃을, 내가 만나게 될 그 사람들을 주님이 어찌 사랑하시는지를 함께 고백해야 한다는 가르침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복음은요, 나와 그 중에 누가 더 사랑받는가를 경쟁하듯이 깨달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이 저를 위해서도 죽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신다 고백하게 하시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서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교회에서 마주하며 또한 가정에서 마주하며 가족이자 또한 교우이자 우리의 이웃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동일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은 나를 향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이 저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그 믿음이 이 교회 안에 또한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야고보가요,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어찌 서로 다양한 이유로, 신분의 차이로, 출신과 배경의 차이로 한 몸 된 교회에서 나눌 수 있다는 뜻입니까? 나눌 수 있다는 말입니까? 라고 도전하며 우리에게 다시 깨달으라고, 깨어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제 사람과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차별은 마땅하지 않아요. 출신이 어디든 배경이 무엇이든 고향이 어디든 그가 어떤 생각을 오늘 가지고 살아가든 어떤 것이든 차별이 마땅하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대로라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차별이 아니라 무엇 되어야겠습니까? 저를 따라 하실까요? 구별. 무엇이라고요? 구별돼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또 믿는 자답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또 교회 안에서는 신앙이 좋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초신자와 또 그렇지 않은 많은 연유로 사람들을 나누고 또 나누게 될 때에 우리가 정말 가져야 할 진짜 사랑받고 믿음 가진 태도가 있다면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구별되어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구별된 것을 성경에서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저를 한번 따라하실까요? 거룩. 무엇이라고요? 거룩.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요, 구별됐다는 뜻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그 상태가 온전하고 흠이 없는 상태가 되기로 하나님 닮은 그 마음과 삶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거룩한 사람들이라고 불리며 그래서 그것을 구별됐다라고 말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이 무엇이에요? 차별되어 누군가를 많은 이유들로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사랑으로 구별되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부탁하신 삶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구별되어야 한다는 삶일진데, 그러면 그 사람의 구별됨, 우리가 거룩을 꿈꾸면서 구별되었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께 여쭙겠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삶을 꿈꾸십니까? 구별되시길 원하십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확신이 좀 적으셔서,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구별되시길 원하십니까? 오늘 성경에서는요, 그 구별되는 증거는 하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거룩한 삶을 꿈꾸자 했을 때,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구별된 삶은 거룩한 삶을 살고자 했을 때 그 증거는 하나라고요. 무엇일까요? 자, 먼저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자, 10절, 9절과 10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아멘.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차별하지 말라 하시면서 10절의 말씀에 보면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대요. 설명해 볼까요? 여러분, 율법이 구약에서 성경에서 나오는 하라, 하지 말라. 정통 유대인들이 그 율법을 토라를 지키면서 따르는 율법의 수가 몇 개나 될까요? 총 세보면 613개입니다. 하라 하신 말씀과 하지 말라 하신 말씀을 다 합친 숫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사람이 완벽하게 지킬 수가 없으니 또한 주님의 은혜에 따라 주신 계명이 있으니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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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줄여서 단 10개가 있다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10계명이죠. 자, 여러분, 10계명 정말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다 줄인 10계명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지키신 분 있습니까? 없습니까? 10가지 계명밖에 안 된다고요. 정말 하나님 입장에서는 선심 쓰셔서 줄이고 줄이고 또 줄이고 다 줄여서 단 10가지만 남기시고, 그래서 하나님과 또 더불어 이웃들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10가지 계명으로만 남겨주셨다고요. 그런데 그 10가지를 다 지켜요, 못 지켜요? 10절의 말씀에 보면 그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라도 어기면 어떻게 된대요? 다 범한 거래요. 못 지킨 거란 뜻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우리는 단 10가지만 남겨두어도 10가지도 다 못 지키는 사람인 것을 우리도 알고 또 누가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눈에는 그 10가지를 지킬 능력도 없는 우리를 판단하시고 차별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10가지도 지키지 못한 우리를 불쌍히 보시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긍휼이라고 하는 겁니다. 긍휼이라는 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이요, 우리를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불쌍히 보세요.
최선을 다해보아도 다 지키고 싶다라고 몸부림치는 거룩하게 살고자 꿈꾸는 사람조차도 몇 개예요? 10개도 못 지킨다고요. 그러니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에 도달할 수 없는 존재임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끝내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쌓고 또 쌓아서 하나님께 닿을 수 있는 그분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없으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를 구원자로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받았고 우리가 긍휼함을 얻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눈에는 긍휼이 없어요. 우리의 마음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습니다. 차별하고 나누고 여러 이유들로 나눠지고 찢겨지는 그런 우리를 보면서 다시 말씀이 도전합니다. 당신은 거룩을 꿈꾸는가? 그렇다면 그 거룩을 꿈꾸고 살고자 할 때에 구별된 삶이 무엇으로요? 긍휼로 증거되고 있는가? 여러분, 거룩한 삶을 정말 살고자 하는가 했을 때 그 증거는 무엇이라고요? 긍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저는요, 그래도 매주 항상 빼놓지 않고 하는 기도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또한 새벽마다 반복하여 드리는 기도의 제목 중 하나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기도. 더불어서 그 기도가 서로 서로를 향하여서 하나님, 우리 서로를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 주십시오. 왜요? 그 불쌍히 여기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우리 서로를 향한 이웃 사랑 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드림교회가 그런 교회 되길 꿈꿉니다. 긍휼히 여기는 교회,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교회, 서로 다르고 모든 것이 때로는 맞지 않을 때라도 하나님 내게 주신 그 긍휼히 여겨주신 은혜가 내게 있고 또한 그 긍휼 때문에 나는 당신을 긍휼히 여기며 바라며 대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게 되는 긍휼이 넘치는 교회, 드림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긍휼은요, 그냥 동정이나 불쌍히 여기는 것을 넘어서, 여기는 연민을 넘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먼저는 이제 이 명절에 가족들과 자녀들을 만날 때 어떤 마음이 앞서야 할까요? 자, 1번, 요즘 너 몇 점 맞는지 평균 물어본다, 안 물어본다?
웃기만 하고 계신 것은 조금 묻겠다는 생각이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여러분 묻습니까 안 묻습니까? 우리 대학생들한테 여러분 학점 물으면 돼요 안 돼요? 너 B 플러스는 맞니? 그런 말에는 여러분 <laughs> 가시가 돋쳐 있어서 묻지 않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취직을 앞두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있다면 너 뭐 할래? 뭐 될래? 어디 갈래? 물을까요? 안 물을까요? 묻지 않고 차라리 한번 꼭 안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얼마나 마음이 가난해져 있겠어요. 또 취직해 있는, 또 한창 또 바쁘게 달려가고 있는 자녀들, 그런 우리의 가족들이 있다면 월급, 연봉 얼마 받는지 묻는다고요? 안 묻는다고요? 묻지 않고 그 자리가 분명 하나님 부르신 자리일 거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가르쳐 주실 부분이 꼭 있을 거다. 그러니 그곳에서 성실하게 신실하게 한번 살아보자고 격려하고 힘주시는 아름다운 만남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모든 나눔에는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나눔에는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내가 얻은 사랑 때문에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도 당신을 불쌍히 여긴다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긍휼이 증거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게 될 때에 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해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여기서 최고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 좋은 법, 조금 더 상급의 상위법 정도가 아니라 왕의 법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법, 우리가 따라가야 할 그 법도와 규례, 그 우리가 살아가고 또 닮아야 할 삶의 형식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서 보이신 긍휼, 그것을 닮아 살아가는 것, 그 긍휼로 서로를 대하고 바라보는 것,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서로를 끌어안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가장 크고 놀라운 하나님 왕 되신 그분의 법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렇게 될 때요, 마지막으로요, 12절과 13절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증언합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12절 13절입니다. 시작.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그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내가 어떤 이유로 그 구원을 경험했다, 구원을 얻었다, 내가 예수님을 심지어는 믿어서 구원받았다, 나의 공로를 주장할 것이 전혀 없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온전히 십자가답게 믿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스스로는 조금도 구원할 가능성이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요, 어떻게 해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곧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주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서 결론 내질 것 같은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고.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기준 되어야 한다고, 그것이 우리의 고백되고 삶의 방식과 방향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줄 믿어요. 우리는 끊임없이 여러 이유들로 누군가를 판단하기도 하고 많은 이유들로 때로는 우리 마음에 어떤 심판대에 올려서 이렇게 저렇게 재단하고 싶은 마음이 다 있는 줄 압니다. 그때 다시 그런 생각과 마음이 우리의 마음에 솟구치고자 할 때, 그때 우리 다시 되돌아봐야 하는 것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 긍휼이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미움을 끝내 이기는 줄 믿습니다. 수 없는 시간 만남 속에서 갈등과 어려움이 일어날 때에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안에 사랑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사랑 알지 못해서 힘겨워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기도하게 될 때 심판을 이기고 미움을 이기며 증오와 갈등을 이겨 끝내 이기게 하시는, 사랑으로 이기게 하시는 그 긍휼을 함께 바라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정들 그렇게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만남들 그러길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의 교회가 그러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좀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마음을, 영혼을 자주 되돌아보게 된다면 그때 제 마음에 가장 우선순위 되어야 한다는 기준 중 하나는 저를 스스로 볼 때요, 나는 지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가입니다.
나는 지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가? 나는 지금 긍휼히 여기고 있는가? 나를 그렇게 불쌍히 아무것도 가능성 없이 살아가며 그렇게 영원한 죽음으로 그저 달려가고 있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긍휼이 십자가 되었고 십자가가 또 다른 긍휼로 흘러와서 나를 구원해 주셨고 사랑해 주셨고 나를 살게 하셨을진대 그 사랑을 받은 나는 과연 불쌍히 여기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의 마음에 가장 중요한 기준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긍휼을 우리의 삶에, 우리의 관계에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 삼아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전도와 모든 우리의 모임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긍휼이, 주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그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복된 통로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긍휼히 여겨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함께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